아멘. 한전에서 지금 폭탄 고백을 하였는데요. 가구당 전기료가 8만 원씩 인상을 해야 된다 합니다. 어째 살겠습니까? 그죠? 8천 원도 아니고 8만 원 인상해야 되겠답니다. 이놈의 판사, 이 사기, 이 판사 이거 정말 제가 얼마나 욕을 안 하려고 이 이쁜 얼굴에 얼마나 제가 다짐을 하고 나왔는데 좀 욕 딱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그 누가 그랬죠? 돈미양이라고 했다고 1,000만 원 벌금을 때렸다 하네. 이 판사 이거 미친 판사 아닙니까? 아, 좀 가라앉혀. 열이 많이 납니다. 자, 이런 개 판사들, 좌파 정치인들 80만 원 벌금형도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돈미양이라는 이 말 한마디에 1,000만 원 벌금을 때리니 골 때리는 판사가 있습니다. 우리 법대에서 제대로 이렇게 공부 잘 하셔가지고 이 법조계에서 최고가 돼가지고 좀 이런 거 우리가 걱정 안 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청년 멋지게 좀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자, 교회 해체법을 좌쪽에서 발의를 해가지고 얼마나 우리가 그죠? 기도하면서 저항해가지고 다시 또 잘 꼬랑대 내려놨죠. 근데 이 사람들이 계속 아이고 안 되겠다 그냥 가만 놔놓겠습니까? 아닙니다. 언젠가는 또 들고 일어납니다. 제발 주의 종들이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알고 한국교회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좀 깨달아서 우리랑 같이 좀 협력해가지고 선을 좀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교회 보니까 이 엄청 늘어나요. 저도 그렇고 여기도 막 천지백깔이네. 와, 우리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81편 13절로 14절 말씀을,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저는 이래 들립니다. 주의 종들아 내 좀 말 좀 들어봐라. 막 이래 막 들렸어요. 제가 이 말씀을 적으면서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자를 치리니. 아멘, 아멘. 나라가 위기에 처한 이때에 한국교회가 숨지 않고 와, 다 숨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교단과 교파, 기관과 단체, 큰 교회와 작은 교회를 초월하여서 진리 안에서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복음, 막 시뻘건 십자가, 그 피 복음 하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교단 교파가 그리 많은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하여서 동성애와 이단, 이슬람, 이 땅을 덮고 있는 각종 어두움을 제발 좀 막아내고 조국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제발 시대적 상황을 바르게 분별하여서 깨어서 기도함으로 교회와 나라를 지켜내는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교회를 보면서 가슴을 칩니다. 답답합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한국교회의 영적 상황을 반전시킬 영적 인천 상륙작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대적하고 기독교 교육과 문화와 질서를 와해하려는 사상과 이념과 논리들이 스스로 분열하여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한국교회를 이 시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위기에 처한 이때에 한국교회가 숨지 않고 교단과 교파와 기관과 단체와 큰 교회와 작은 교회들이 제발 좀 초월하여서 진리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동성애와 이단과 이슬람, 이 땅을 덮고 있는 각종 어둠의 영을 막아내고 조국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성도들이 제발 시대적 상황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분별의 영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깨어 기도함으로써 교회와 나라를 지키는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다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보며 가슴을 칩니다. 너무나도 아버지 답답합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한국교회의 이 영적 상황을 반전시킬 영적 인천 상륙작전이 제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대적하고 기독교 교육과 문화와 질서를 와해하려는 사상과 이념과 논리들이 스스로 분열하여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아버지 그 사명 감당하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을 통해서 태어난 오늘의 개혁교회와 목사와 당의 중심의 중세 권위적 교회로 변질되어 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변질되었습니다. 당의 권력과 권위가 아닌 말씀 중심의 교회, 소수 특정 세력이 아닌 평신도 중심의 개혁교회로 다시 한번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교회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해주신 하나님, 이승만을 택해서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6.25 공산 침략으로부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또한 가르치지도 않아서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스스로 자신들을 위해서 만든 금송아지 하나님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에서 청소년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그 청소년이 1년 넘게 교회를 나가지도 않는데 담당 목사님, 전도사님 전화 한 통화도 없답니다. 지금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모든 교회에서 청소년들이 떠나 교회로 모이지 않고 있습니다. 교회가 다시 청소년들의 예배와 배움과 교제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새 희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깨우셔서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리는 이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하여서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맞서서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대한민국과 이승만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종교개혁을 통해 태어난 오늘의 개혁교회가 목사와 당의 중심의 중세의 권위적 교회로 변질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나도 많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당의 권력과 권위가 아닌 말씀 중심의 교회, 소수 특정 세력이 아닌 평신도 중심의 개혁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모든 교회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해주신 하나님, 또한 이승만을 택하여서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6.25 공산 침략으로부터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가르치지도 않아서 어느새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주님, 스스로 자신들을 위해서 금송아지 하나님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교회에서 청소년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교회로 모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다시 청소년들의 예배와 배움과 교제의 중심이 되고 세상의 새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 살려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흔들어 깨우셔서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리는 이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하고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맞서 살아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교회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자유대한민국과 이승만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살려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